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삼십일 아침긍정확언 육십 일차입니다. 아침긍정확언이지만 저녁에 찍고 있습니다. 수술이 매우 잘 됐습니다. 핀이 세 개 박혀있지만 빨리 회복해서 다시 정상생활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나의 사십을 진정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자. 일. 나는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이. 그러면 저절로 사람이 따라온다. 삼. 자연스럽게 돈도 따라온다. 사. 매일 긍정확언과 루틴과 독서를 하루하루 쌓아가면서 역량 있는 사람으로 계속 성장하는 사람이다. 오. 에이치알로서 늘 학습하며 교수자로서 늘 타인에게 인사이트를 주는 사람이다. 난 이천이십사 년에 긍정인으로 완벽히 거듭났다. 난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일일에 교담자다. 난 이천이십팔 년 삼월 일일에 좋은 아파트에 산다. 난 이천삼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내 생일에 통장에 삼십억이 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나는 내 목표와 꿈을 매일 기록하면서 어제보다 일 밀리미터 성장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화를 유지하고 감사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나에게 행운이 계속 찾아왔습니다. 나에게 사람들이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돈이 끌어당겨졌습니다. 나는 성공하고 성장하는 방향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걸 믿고 일대를 신라 손으로 뒤에 사만하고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잡힐 거 아니야.
나는 매우 존귀한 존재였습니다. 나는 오늘 하루 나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국가는 욕심내지 말고
나는 따라서 오늘 하루 남을 사랑하고 장점하고 존중하고 배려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렇게 잘해야
범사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우리 하루 혜미를 사랑했습니다. 오늘 우리 하루
알았어.
다현다현이 정말 사랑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어머니 사랑했습니다. 오늘 하루 장인어른 장모님 사랑했습니다. 오늘 하루 독립시형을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준섭이를 사랑했습니다.
아, 매일매일 꾸준함을 지키려고 찍고 있지만 오늘도 다소 버벅대는 면이 있네요. 논문 심사를 통과했습니다라는 긍정 확언이 있었는데 다치는 바람에 대학원을 연장할 수 있는 여건과 형편이 안 돼서 대학원은 연장하지 못해서 수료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까지 등록기간이었는데 등록하지 못한 것이 매우 아쉽지만 건강을 더 회복하는 것에 감사하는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